되는데 빨리 잤으면 좋겠더라고요. 왜냐면 자야 책을 보니까.
네.
근데 이게 에너자이저들이 안 자는 거예요.
<laughs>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데 책 보고 싶어서 짜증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음. 아유, 그럼 안 되는데.
빨리 씻어, 빨리 자! 이러니까 아내가 결국은 전곡을 찌르거든요.
음.
항상.
음.
아, 니네 아빠 봐라. 어, 책 읽고 싶어서 너네 빨리 자란다.
음.
제가 그 말 안 했는데 너무.
아이고. 음.
아, 근데 팍 찌르는데 나는 무조건 책 보고 싶었거든. <laughs> 와이프 이거 봐야 돼 너 진짜.
그게 맞아요.
나 책 보고 싶어서 자는 거야.
저도 책 보고 싶어서 핸드폰을 일부러 꺼요. 네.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요. 네, 반갑습니다. 오피스 북토크 직장 동료 소울메이트와 함께하는 <laughs> 북토크 삼 편입니다.
네. 음.
저희가 너무 감사한 게, 아, 인사부터.
네.
저는 아, 아, 좀 이름이 다르네요.
음.
저기는 제 컨셉, 비전은 책 읽는 부자 아빠를 꿈꾸는 어, 육아 대디 영쌤입니다.
네, 저는 이십 대 청춘 너에게 전하고 싶은 육십 가지 이야기를 쓴 딜라이트 서재입니다.
아, 딜라이트 서재 테드쌤이라고 불러도 되겠죠?
Yes. 네, 테드쌤. 네.
네, 저희가 이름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훈련 중이니 이해해 주시고, 진짜 감사한 게 벌써 일 편 그냥 <laughs> 어떻게 저렇게 올렸는데 우와, 바로 댓글을 달아주신 멋진 분이 계세요.
음, 네. 네.
그분 정말 감사드리고 저도 답방 자주 가겠습니다. 왜냐면 그분도 독서 코미디라고 해서 음. 친구분이랑 듀오로 책을 적용하는 모습, 예를 들어 십만 명 이미 아, 어, 구독자 됐다 하면서 막 구독자가 된 것처럼 그러니까 행동하는 거.
음. 아, 그래요? 어, 오, 멋있네요. 음.
왜냐면 부자들이 얘기한 그거잖아요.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라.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성경에서 진짜 예수님이, 예수님 얘기한 거랑 비슷해요.
십만 명 됐다! <laughs> 네.
정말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그 이지성 작가님의 꿈꾸는 다락방이 이 편이 그 얘기예요.
음.
결국에는 자기가 갖고 있는 믿음, 그 선포에도 결국에는 우리 안에 무의식은 안 믿어요.
음. 음. 네. 네. 음.
이건 어, 켈리 최 회장님 똑같은데요.
음. 음.
우리가 입으로 외쳐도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오는 거는 이 안에 쌓여있는 무의식들이 바뀌기까지 엄청 걸린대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무의식이 완전히 다 없어진 게 주님이 얘기한 겨자씨만한 믿음이에요.
네. 네. 다 일맥상통이에요.
어, 어, 어. 그
음, 역기능 자청도, 자청도 자의식 해체라는 거였고, 고명환, 어, 우리, 우리 고명환 형님도, 작가님도 그 결국에는 긍정확언도 같은 맥락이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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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맞아요. 네, 작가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크리스천들 아, 입장에서는 미리 감사하는 거, 미리 감사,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제가 왜 충격받았냐면, 전 크리스찬으로서 이렇게 크리스찬이 아닌 분들이 더 실행을 잘한다는 거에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선포. 맞아요.
왜냐면 저는 평생 예수님의 믿은 대로 될지어다를 보고 자랐잖아요.
네, 김승호 회장님. 네, 네,
저 맨날 남 얘기, 뭐 산을 옮길 믿음, 뭐 맨날 남 얘기였어요.
네.
근데 아, 이 무의식까지 다 바꿔버리는 거구나.
<clears throat>
일 편은 이렇게 댓글에 달렸고 원싱에 대한 책, 이 편은 일만 킬로미터 이지성 작가님 책, 저도 바로 다 읽었어요.
음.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네, 소개해 주시죠.
네.
너무 좋아가지고.
음, 음.
근데 테드쌤 리뷰가 좋았는지 저희 교회 권사님이 보시고 바로 구매해서 지금 읽고 있다는 엄청난 소식.
네. 오, 너무 감사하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딴 거 없습니다.
와.
이거에서 저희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선한 영향력, 너무 나누고 싶은 책을 통해 우리 삶이 변화하는 거, 그거니까 좋은 오늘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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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네.
평가를.
어,
자, 오늘의 북토크, 어, 첫 번째 우리 테드쌤이 먼저 소개해 주시죠.
아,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그럼 오늘 읽을 책은 네, 고명환 작가님이 집, 집사님이 쓴, 네, 명환 형님.
우리 명환이 형 이전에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부제목은 서민갑부 고명환의 생각법, 독서법, 장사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천을 받고서 그 염쌤이 아, 이 책이 너무 좋은 글이 미치도록 많다.
독서 장사. 네. 어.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너무 줄을 많이 쳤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래서 그 노트를 가지고 이 책을 읽었거든요.
네. 네, 네.
정말 계속 계속 표기했어요.
아, 그 정도?
진짜 다 필사하고 싶은 너무 좋은 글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이걸 다 포인트만 잡아봤거든요.
네네.
그 워드로 한 단어씩 핵심 키워드를 잡았더니 마흔여덟 개가 나왔어요. 이 책에서 마흔여덟 개 포인트가 나왔고, 제가 세 줄로 정리를 해봤어요.
이야, 마흔여덟 개.
이 책을.
네네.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첫 번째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세상에 선한 목적을 두는 영향력이 있는 자기의 가치관을 품어라.
네네. 음. 음.
내가 뭘 할 것인가, 내가 이 세상에 어떤 일을, 네, 그래서 가치관을 정립해야 된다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어, 어떤 거를 생각할 때, 어떤 거를 계획할 때 구체적으로 그리고 명확하게.
자기만의 가치관. 네.
근데 그거를 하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네.
제가 엄청 반성을 했거든요. 뭘 할 때 나는 아, 골치 아프거나 구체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거는 그냥, 그냥 아, 그렇게 미루거나 그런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거나 했는데, 정말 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끝까지 구하고 이해하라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 음.
내가 돈을 벌고 싶다. 돈 버는 법이잖아요. 그럼 얼마를 벌고, 벌고 싶냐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나는 지금 현재 얼마를 벌고 있고 얼마짜리인지. 그럼 그 얼마를 벌고 싶다?
아.
그럼 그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일해야 되고, 그걸 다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정말 돈을 벌고 싶다면 세금은 어떻게 내야 되고, 뭐 경제적인 이야기도 정말 많이 해서 경제 상식도 네, 그 부록에 있거든요.
음. 네네. 와, 진짜 구체적이네요.
어, 너, 너무 좋았어요.
어.
그래서 그 심지어 유튜브 영상에 따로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네네.
부자가 되고 싶으면, 장사를 하고 싶으면 이건 꼭 알아야 되는 키워드에서 본인이 다 만들어.
맞아요, 맞아요. 음. 경제 용어. 음.
경제 용어. 와. 아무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제가 느끼는 세 번째는 시간이 없다는 건 변명이다.
아.
네, 시간이 없다는 거는 변명이고, 각자 처한 자리에서 누구든지, 음, 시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고, 시간이 없다는 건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시간을 지배해야지, 어, 시간 위에 있는 사람이 부자라는 이야기였어요.
아.
그러면서 뭐 너무 유명한 이야기지만 일론 머스크 씨를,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십육, 칠, 오십이 working sixteen hours 어, 어, per day, 하루에 열여섯 시간을 일하고, 이 사람은 좀 특별, 특이한 사람이죠.
네. 음. 엄청난데요?
워낙, 어, 그 워, 워크홀릭으로 유명한 사람이니까.
여덟 시간 빼고 일.
네, 그 seven days a week, 칠 일 계속 일하는 거고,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일을 찾았으니까.
네.
그리고 오십이, fifty-two weeks예요.
한 일 년에 오십이 주를 일한다.
일 년. 아, 평생 일한다?
평생 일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근데 people still calling me lucky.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를 럭키라고 한다고.
음.
그러니까 자기는 럭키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이렇게 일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뤘다는 그 예를 일례로 들면서 얘기해 주셨어요.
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변명인 것 같아요. 다. 제가 최근에 이제 육아를 하면서 시간이 없다고 책 쓰려는 거랑 읽는 걸 좀 힘들어했거든요.
예. 음.
그리고 원래 전철 타고 다니면서 책을 많이 읽었는데 버스로 옮기면서 책을 못 읽었어요.
음.
흔들린다고.
음.
네, 다 변명이, 변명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변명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기 위해서 네, 이 책을 읽고서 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 겸손해지셨네요. 변명으로 생각할 정도.
더 진짜 짬을 내야겠다. 들고, 무조건 책은 들고 다녀야겠다.
네, 네, 맞아요.
잠깐 서, 서더라도 한 하루에 두 쪽을 읽으라고.
맞아요.
어, 이 고명환 씨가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그 방, 아, 이것도 있는데 하나만 더 나누면 십 쪽 독서법.
십 쪽 독서. 네.
하루에 여, 열 쪽만 읽어라.
네, 네.
가능하다면 이분은 삼십 권을 열 쪽을 읽어요, 매일.
네, 네. 삼백 쪽.
근데, 네.
어.
근데 이제 진짜 그러니까 다 읽으려고 하지 말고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읽어라.
네, 네, 네. 와, 최고입니다.
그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듣고, 어, 이 책을 저도 봤었으니까 조금 다시 적용하고 싶었던 건 이 지난주에 했던, 아, 제가 고명환 작가님의 다음 책 제가 소개했었나요?
음. 네. 음.
나는 어떻게 해답을 어, 했죠.
네, 맞아요. 네.
거기에도 이 십 쪽 독서에 대한 게 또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국 와, 제가 옛날에 상상도 못했던 건데요.
음.
삼십 권을 이렇게 쌓아놓고 십 쪽씩 읽는다 그러면요, 옛날 같으면 와, 이거 언제 읽어 그러잖아요.
음, 음, 음.
아니요, 막 읽고 싶어서 죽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진짜 다이돌핀 터져요. 그러니까 책의 맛을 보고 나면 와, 뭐부터 읽지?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아내한테 많이 미안하고 혼난 거는, 저 이거 진짜 웃긴 질문 얘기예요.
음. 음.
아내가 혼을 내는데 예를 들어 왜 맨날 책만 봐?
음.
이거 어때요?
오, 오, 행복한데요?
이런 혼나는 다 <laughs> 저 이렇게 혼나요.
어, 오, 왜 맨날 책만 봐.
<laughs> 저는 살면서 이렇게 혼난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왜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핸드폰만 합니다.
와. 그리고 이제 같이 책을 보시지 않을까요, 이제? 다? 음, 네네. 뭐, 네.
근데 왜냐면 예를 들어 맨날 게임 안 해? 아니 맨날 잠만 자? 맨날 늘어져 있어?
음, 음, 음.
이, 이게 아빠들이, 육아 아빠들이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맨날 책만 보는 어제도 왜 혼났냐면 솔직히 애들이 이제 제가 너무 피곤하고 이런데 빨리 잤으면 좋겠더라고요.
그쵸. 맨날 그 potato couch. 네. 음, 음.
왜냐면 자야 책을 보니까. 근데 이 에너자이저들이 안 자는 거예요.
네. <laughs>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하, 너무 힘든데 책 보고 싶어서 짜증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빨리 씻어, 빨리 자!
음, 아유, 그럼 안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아내가 결국은 전국을 찌르거든요.
음, 음,
항상. 야, 니네 아빠 봐라. 어, 책 읽고 싶어서 너네 빨리 자란다.
음.
제가 그 말을 안 했는데도. 예, 근데 팍 찌르는데 솔직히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아이고, 음, 맞아요. 음, 음.
맞는데.
숨겨야죠, 숨겨야죠. 책 보고 싶은 거.
아, 뭐야, 아니야 막 이렇게 했지만 맞아, 사실.
아, 네, 맞아요.
맞아! 나는 무조건 책 보고 싶었거든.
저도.
으, 와이프 이거 봐야 돼 너 진짜.
그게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아 daddy는. 그죠?
그러니까 오죽 얼마나 웃기냐면 옛날 같으면 티비 보고 핸드폰 하고 싶어서 빨리 애들이 잤으면 했는데 아니요, 나 책 보고 싶어서 잘 재우고 싶은 거야.
음. 어, 어, 어. 맞아요. 저도 책 보고 싶어서 핸드폰을 일부러 꺼요. 네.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요.
음, 음.
근데 진짜 어, 어쨌든 가정은 화목을 이루겠지만 지금도 제가 미치겠는 게 고명환 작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맞아요.
말을 너무 표현을 잘하는데 책을 막 읽잖아요. 그러면 이게 말을 안 하고 싶어도 이렇게 쏟아져 나온다는 거야. 책이 막 인풋이 들어오면.
음. 들어오는 게 많으니까 자기도.
예, 예. 근데 막 그래서 글이 안 써질 때는 하루 딱 내려놓고 그냥 책 막 보면 된대요.
음.
책 하루 종일 도서관 가잖아요.
음.
보면 쏟아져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게 밀려오는 거예요, 독서라는 게.
음. 음.
그러니까 아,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십쪽 독서법 해보세요.
네. 네.
진짜 설레요. 예를 들어 배스킨라빈스 같아.
음. 네.
어, 아무튼 음.
그렇게 쌓아놓으면은 또 멋있잖아요.
뭔가 그 기분도 너무 좋아.
그, 네. 그 사람이 이제, 네.
들고, 그 책 들고 다니는 얘기 하셨는데 맞아요. 저는 항상 들고 다니는데 들고 다니기만 해도 그냥 내가 상위 일 퍼센트 된 느낌 들고.
네. 음. 스스로 그 마인드셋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나는 이 책을 지금 읽고 있고 이렇게 되, 될 거다라는 거를 자기, 자기 암시?
음. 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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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자기가 이제 하는 거죠. 자기를 스스로.
네.
음.
진짜 이 기쁨을 안다는 게 이루 말할 수 없어요.
Yes.
저는 난독증인 줄 알았는데, 알았는데 저는 버스에서 책 보거든요.
네. 난도 아니었어.
네.
네.
전 돼요, 그게. 그러니까 왜 간절하니까 되더라고.
네.
이게 미치겠으니까 보여요.
음. <laughs> 네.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음.
좋은 얘기.
네.
이 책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래서 우리 명환이 형 책은요, 되게 짧게 짧게 돼 있고 하나 한, 한 단락이 삼 페이지, 사 페이지인데도 그냥 그 하루 하나 하면 끝나, 하루.
네, 아, 진짜 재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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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와.
묵상 끝나, 알죠? 그 기분 알죠?
삼 페이지, 사 페이지인데 한 페이지가 귀해서 하나 넘기기가 힘, 쉽지 않아요.
아, 끝나. 어. <laughs> 맞아, 맞아.
오, 계속 담고 싶어서.
와, 이건 명언이죠.
음. 최고. 네.
자, 이제 자, 하겠습니다. 저는 어, 저도 이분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는 블로그를 시작하면서 이제 두 달째인데 제가 너무 이분 광고할게 그냥 방탄 렌즈, 렌즈 지혜라는 분이 있어요.
<laughs> 음.
이분이 이거 보시면 좋겠어요. 나중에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 예.
<laughs> 왜냐면 제가 저한테 서이추를 주신 분들 중에 서로 이웃추가 예, 중에 진국인 분들을 몇 명 있는데, 저도 이 일 하면서 기뻤던 것 중 하나는 블로그를 쓰면서 제가 몰랐던 평생 만날 일 없던 분이 친구가 되기 시작하고, 설사 아직 안 만났어도 서로의 글을 통해 서로 도전받고 힘을 얻는 건데, 이 방탄렌즈 지혜란 분은 정말 질투심을 너무 일으켜요, 저한테.
블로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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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하려고 하는 거 다 하고 있어요. 막 독서 모임 만들어서 욕망의 북클럽 장이 됐고, 유튜브도 시작하셨고, 뭐 전자책도 냈고, 일 년 만에 엄청난 인물이 됐는데 솔직히 이분 글을 인정하거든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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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래요.
음.
그러니까 글 보면 알잖아요, 사실.
네.
인정이 돼요. 그냥 읽히고 공감을, 자원해서 공감을 눌러요, 제가.
네. 음. 저도 이 지혜라는 분 글 읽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참고하시면. 음. 어, 생각보다 되게 잘 씁니다.
워킹맘인데, 오, 진짜.
<laughs> 네. 굉장히 잘 쓰십니다. 그래서 전 이분이 어떻게 저한테 서이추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흔히 원래 좋아하는 에린쌤, 그죠?
네, 너무 좋아요. 음.
그분은 역대급 인플루언서지만 에린쌤도 똑같습니다.
아, 에린쌤. 네, 인플루언서.
에린쌤 꼭 만나요, 우리.
음.
에린쌤이 정성껏 제가 그 서이추 편지 썼더니 그분이 답 주셨거든요.
네. 음.
너무 감동받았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분 책으로 우리 많이 배웠잖아요. 음.
결국 그랬고요.
음.
그래서 저희 회사에 적용하고 있죠.
음.
감사하고요. 자, 이제 그 최란 분을 소개해줬어요, 처음에. 근데 제가 몰랐거든요, 이분.
음.
그러니까 여성 리더고, 어찌 보면 여성 버전의 김승호 회장님 비슷해요, 약간. 실제로 이분이 김승호 회장님 영향을 받았어요.
어.
똑같이 김승호 회장님 책을 보고 그 초밥으로 도시락 파는 그거를 아이디어를 얻었고, 이분이 책을 보면 어, 경, 자기가 사업을 마, 말아먹고, 아, 말아먹었어요.
어, 그래요. 음.
십억 빚을 져보니 뭐가 실패였을까 옛날에 봤더니 자기는 사업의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네, 네. 음.
경기를 타지 않는 걸 해야겠다 생각했대요.
음. 어, 고명환 작가님도 얘기했던 거.
똑같죠. 그러니까 요식업은, 그렇죠.
음, 분석, 트렌드 분석. 어.
요식업은 안 탄다는 거예요. 그 외에 두 가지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고, 일단 요식업이었고, 그러면서도 아시아인을, 아시아인의 그 문화를 알리는, 아니, 삶을, 라이프 스타일을 알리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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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켈리최 분이 미국 사시는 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시아인으로서 라이프 스타일을 알리는 뭐 그런 아시아인의 그런 걸 하고 싶었고, 어쨌든 김성호 회장님한테 실제로 편지도 써서 답 받으신 분이에요.
음. 음. 음.
되게, 어, 지금은 켈리 델리라고 해서 이제 한국 이름은 최금래인가 그래요.
어, 그렇구나.
<laughs> 금래. 네, 친근합니다. 아무튼 그분이 켈리가 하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말투가 재밌으신데 유튜브도 하시는데요.
어, 연배가, 연배가 좀 있으시구나. 네. 네. 네.
아무튼 이분의 책이 너무 도전이 돼서 지금은 웰싱킹이라고 합니다.
음.
이게 뭐냐면 정어로, 정확히 얘기하면 well thinking, 그러니까 웰스랑 thinking을 합친 건데, 이 웰스가 하니까 우리는 well 하면 좋은 거라고 보잖아요.
Well thinking. 아.
좋은 생각. 그러니까 억압을 되게 잘 잡았어요.
음, 음, 음.
왜냐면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어요.
Well thinking인데,
좋은 생각도 있으나 실제로는 웰스라고 하는 부, 그다음에 재력이죠.
네. 음.
그러니까 부를 갖는 사람들 생각, 이런 well thinking.
부에 대한. 음. 어, 잘 뽑았다, 제목.
너무 이름을 잘 뽑았죠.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중의적인 의미.
어, 카피라이터 누구시지?
아, 그러니까요.
어, 잘 뽑았네요.
너무 좋고, 이분의 전 책인 파리에서 도시락을 파는 여자도 제가 읽고 있는데 다음에 리뷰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 웰싱킹도 똑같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냐, 짧게 짧게 우리 명환이 형처럼 단락을 짧게 해서 임팩트를 주는 거예요.
네. 아, 나도 그래야겠다.
그럼 너무 읽고 싶거든.
음. 네.
저는 한 번에 한 목차가 막 백 페이지 이러면 죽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게 안 돼요.
음.
저는 한 목차면 <laughs> 한 페이지 이런 거 좋아해요. 어.
<laughs> 음.
그래서 이거였고, 제가 블로그에 올렸었는데 뭐라고 했냐면, 저는 이 글을 일부만 전체 리뷰 말고 제가 봤던 파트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오케이.
제목은, 이 파트는 돈과 공헌 그리고 인격까지 완성될 때. 근데 이게 와닿지가 않아요.
돈과 공헌. 돈 벌어서 기부하고 그걸로 인격이 완성되는 건가?
이거는 이 글을 쭉 읽는 사람은 들리는데 그렇게 느껴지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느껴져요. 뭐요? 돈과 공헌 그리고 인격까지 완성될 때.
음.
멋있는 말 같은데 사실은 확 와닿진 않았어요.
음.
뻔한 얘기 같았는데 결국 내용이 뭐냐면 부를 가진 사람이 세 가지 다 가져야 된다는 건데요.
음.
그러니까 돈도 갖지만 기여하고, 그죠?
음. 음.
인격까지 가져야 된다 이거지만, 저는 제 블로그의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음. 음.
돈은 부의 일부일 뿐이다. 이분 이걸 얘기했어요.
음.
우린 부하면 돈인 줄 알아 다. 아니야.
음.
부 중에 돈은 일부예요.
음.
결국엔 어떤 부자? 이 세계적인 부자나 리더들, 미국 부자들, 우리가 미국 관련된 일을 하지만 돈 받는 게, 도전받는 게 뭐예요?
음. 음.
남을 도우려고 하면 부는, 부자는, 그러니까 진짜 좋은 부자들은 다 남을 도우려고만 해요.
음.
우리는 자꾸 막 쌓아서 지-, 아파트 짓고 막, 막 건축, 어? 건물주잖아요. 네.
그 거기까지 당, 당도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거죠.
네.
어, 왜, 왜 자기 거를 다 더 안 가지려고 그러고 베푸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한국인으로서 사실 이, 이 방법이 이해가 안 됐거든요.
음, 음,
아, 돈 버는, 너네 실컷 벌었으니까 기부하는 거겠지.
음, 음, 음.
전 자청이 얘기한 딱 그 유전자 오작동 다 딱 일어나요.
유전자.
그러니까 왜냐면 아니, 그 니는 부자니까 기, 야, 나도 그 정도 있으면 기부하고 나 십일조 더 할 수 있어.
어, 예, 예. 음, 네네네.
근데 알고 보니 삶 자체가 벌기 전부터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음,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명환이 형이 그걸 또 가르쳐 주잖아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아, 그래서 제가 거룩한 부자라는 게 너무 행복한 꿈인 거예요.
음, 크, 옛날 어렸을 때 읽었던 책 생각나네요.
어, 그래서 음, 어떤 거요?
그 워너메이커였나요? 그 백화점 된 사람.
아, 백화점, 어, 아, 훌륭하죠.
크, 뭐 그런 거죠. 뭐 카네기도 그렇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서 책 읽다가 이게 심장 터질 것 같은 다이돌핀 때문에 바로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막 핸드폰으로 쓰니까 막 너무 힘든 오타가 계속 나고 하다가 막, 막, 막 치고 막 그랬는데 결국엔 썼어요.
어, 너, 저도 오타 엄청나요. 음, 음.
썼고 <laughs> 맞아요.
아이폰 오타.
아이폰이 좀 힘들어요.
음,
아무튼 근데 이분이 얘기한 게 어, 진짜 뼈를 맞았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남을 돕는 게 아직도 눈에 안 들어오고 돕는 척만 겉으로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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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직업이 교육사업이니까 돕는 직업이에요. 근데 사실은 막 계약하고 싶고 돈 벌고 싶고 특히 돈이 쫄리면 아무것도 안 들어와.
맞아요.
에, 미치겠어. 이, 이 굴레가.
회사가 굴러가야 되니까 우리도 월급 받고.
에, 이 굴레에 빠져요.
음.
크리스찬인데도 또 이 굴레에 빠지고 주님께 주여 계약 해주세요 맨날 이러고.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 경제적 자유라는 단어를 자, 자청이 유행시킨 거예요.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는. 원래 해외는 많았지만 거의 많이 아니 유명했지만
음, 그 전에 예, 그 주식하는 분들 이제 그 그때 예, 예, 음, 파이어족 나오고 예, 음, 네,
아 그런 분들 했구나. 근데 저는 이제 청년으로서 그분께 들은 건데, 네, 파이어족이란 말에 좀 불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죠. 그래서 빨리 <laughs> 네, 경제적 자유를 그 말을 한창 맞아요, 맞아요.
네, financially independent 그다 뭐죠?
빨리 인디펜던트고 early retirement가 그래요.
retire가 retire.
예, 그래서 빨리 retirement early 맞아요.
예, 예. 음, 음,
빨리 은퇴하는 거죠. 근데 고, 고, 고명환 작가님이 그거에 대해서 얘기도 했어요.
음, 음.
정말 상, 웃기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돈을 벌어 빨리 은퇴할 생각만 하니까 지금 하나도 안 행복하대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얘기했어요.
원래 돈 상관없이 평생 지금 하는 거 그냥 하고 가는 거지 돈은 따라오는 거지 이게 잘못된 거란 거예요.
음, 음, 음. 아, 존리가 그 얘기 하시지 않았나요?
그래서 네.
경제적 자유?
아, 존님께서 하셨구나.
예.
아, 좋습니다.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래서 욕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분이, 근데 저도 뭐가 문제냐면 파이어족이나 경제적 자유란 단어가 설레게 하지만 마음을 조급하게 해요.
<laughs> 존리. <laughs> 존, 존리. 네, 존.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하루가 괴로워 죽겠어요.
맞아요.
왜냐면 빨리 블로그 쓰고 하면 조회수 빵빵 터지고 돈이 들어오고 유튜브를 찍었더니 그러니까 유튜브를 찍었더니 막 제가 좋아하는 리섭이나 이런 분처럼 막, 막 엄청 돈이 찍히고 그러니까 급해지니까 자꾸 막 올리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아, 너무 좋은 포인트다. 음. 그 수단을 그냥 그냥 다, 아, 괜찮아.
네.
도- 결과가 좋으면 돼.
네.
수단을 무시하게 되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뼈를 때려주셨고 다시 한번 천천히 되게끔 하, 하게끔.
음, 음, 네.
그래서 포인트만 좀 보여드리면 이분이 사업가는 항상 입이 무거워야 한다. 함부로 자신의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경거망동 전문가입니다.
아,
그래서 <laughs> 관종이기도 하고, 아 그래 내가 리더가 진짜 될 거면, 지금은 리더가 아니니까 어, 됐다 선포하지만 <laughs> 아무튼 되면 그때는 저의 경거망, 경거망동한 모습 보이면 안 되는 이게 품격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
음, 음, 품격, 잠언.
잠언이 계속 나오잖아요. 사실 말에 대한 실수 그, 그 됐고요.
네.
그 다음에 그다음에 돈을 버는 이야기 특히 신중하고 또 신중해라. 뭐냐, 사람들이 돈을 벌면 자랑하고 싶으니까 인터뷰를 하고 자꾸 한대요.
음. 네.
이거 하지 말래요, 여러분.
아, 좋은 포인트 진짜.
네. 너무 중요하대. 이게 진짜 인터뷰 요청을 계속 받았대요. 근데 자기는 이게 큰 실수를 만드는 걸 알기 때문에 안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안 하고, 또한 특히 이분이 부를, 부에 대해서 말하는 걸 왜 신중하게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부랑 돈을 같은 거로 본다는 거야. 근데 얘기했듯이 돈은 부의 일부이지 전부가 아니다.
음, 좋은 포인트네요.
그러니까 부란, 어, 나에게 들어오는 돈을 자꾸 새나가지 못하게 막는 게 아니고 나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완전한 과정, 우리가 좋아하는 용어 선한 영향력을 확대하는 거래요.
음. 음. 음.
돈, 이제 돈을 이렇게 확대하는 일이야. 확.
음.
그래서 부자란 남을 돕기로 결심하고 사회적인 공헌을 실천하면서 인격적으로 완성된 사람이래요.
음. 음.
그 세 가지 다 가져야 부자지, 우리는 돈만 많은 부자인 줄 아는 거예요.
음. 음. 음.
아니었던 거예요.
네.
돈도 있지만 공헌하고 인격도 완전히.
네.
네, 와, 이건 대박이죠.
맞아요.
이거 꿈꿔도 되는 것 같아요. 나는 거룩한 부자 진짜.
맞아요. 그리고 그 진심은 사람들이 알아보게 되니까.
네, 네, 네.
어, 부자분들 중에서도 기부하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 기부도, 음, 뭐, 내 쇼맨십 말고 진짜, 진짜 기부.
쇼맨십 말고. 네. 노블리스 오블리제? 그 말하는 거?
노블리스 오블리주.
어, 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왜냐면은 네, 세금 이런 문제도 있으니까 기부를 어느 정도 적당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아, 맞아. 네.
네, 다 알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 시대가 모든 게 거짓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다 알아요, 진짜. 음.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가면 단순히 돈 많은 게 아니라 진정한 성공을 거둔 사람은 기꺼이 자신의 성공 노하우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어 한대요.
음. 아, 진짜 다 일맥상통하는 계속 이 얘기들.
그것 거의 무료로. 그래서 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이런 사람들은 지, 자기 재산을 인류와 지구를 위해 막 내놓는 거죠. 그러니까 와, 정말 원하는 거예요, 제가.
음.
저는 빨리 선교 헌금 후원하고, 정말 우리 형, 우리 형도 선교사고 저희 처남도 씨씨씨 간사, 예, 그 선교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후원할 사람 너무 많아요.
어. 네.
많고, 아무튼 이분은 나는 돈을 어떻게 흘려보낼 건지를 계획하고 실천한 거예요.
음. 네.
어떻게 벌지가 아니라.
네.
그랬더니 흘려보내려 하니 오히려 상상할 수 없었던 부를 거머쥐었대요.
아, 어, 너무 좋다. 음, 음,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는 부를 거머쥔 이유는 흘려보내려고 하니까.
음, 음.
이게 엄청나죠.
고인물 말고 들어왔다가 또 흘러나간다.
음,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제 초밥을 만들어도 내가 몸담은 공동체를 위해 건강하고 맛있는 걸 해주고 싶고, 또 미국의 이민자와 현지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싶었대요. 그게 우선순위야.
와, 지금 이 고명환 작가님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똑같죠.
제가 아까 느꼈던 거 첫 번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선한 영향력, 가치관을 가지라고, 가치관.
와. 그랬더니 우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 우주의 에너지가 다른 사람을 위해 부를, 예, 부를 축적하겠다는 사람들에게만 우주의 에너지가 간대요.
네. 네. 우주의 기운. 음, 음. 하나님의 축복이죠.
와, 그러니까 장난 아니죠.
네.
그래서 이분 크리스찬 아니니까 우주로 얘기했죠.
음, 그렇구나.
그래서 당신이 부를 거머쥐려는 목적이 타인을 향해 있으면 반드시 부자가 된대요.
우주의 기운.
반드시. 이 반드시란 말이 설렜습니다.
음,
아, 나는 그러면 돕기로 하면 반드시. 그래서 내 매일매일 세포까지도 나는 남을 도, 어떻게 도와야지 생각하겠다 하고 잠든 거예요.
음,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이게 바로 well thinking. 진짜 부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하면 이걸 보면 막 돈 벌, 돈 벌지가 아니었어요.
와.
알고 보니 어떻게 하면 흘려보내지가 well thinking 하는 거예요.
음, 음. 어, 너무 좋다. 어, 저 이거 고명환 작가님 하나 더 얘기하면은, 아, 라스트로.
네, 사랑합니다. 네. 어, 해요. 네, 네.
그래서 돈 버는 거 얘기하는데 고명환 작가님 긍정학원에서 학원에서 처음에 막 백억을 벌었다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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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너무 그 갭이 크게 느껴서 처음에 들었을 때 오, 백억?
맞아요.
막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자기가 얼마인지.
그것도 전략인 거예요.
네.
처음에 그렇게 던지고 그거를 구체적으로 생각하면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벌어서 뭘 할 건지.
음.
그러니까 일단 던져야지 그냥 그걸 생각해야 된다는 게.
일단 하고.
어, 근데 진짜 예, 예.
너무 좋죠, 내용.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계발서 읽으시면 많이, 알- 많이 읽어서 알겠지만 되게 일맥상통한 거 많아요, 사실.
음. 맞아요.
그래서 책을 보면서 감동이 오는 것 같아요.
네.
자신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이 부자만 이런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부자는 비슷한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그걸 다 읽고서 다 또 읽고 자기의 말로 그걸 쓰고 싶어서 쓴 거니까 재밌, 재밌어요.
음. 네, 네. 네, 네. 너무 좋았습니다.
한 권 쓰시죠, 자기계발서.
오늘. 그러니까 아, 백 퍼센트 썰었다.
예. 썼다.
올해 전자책 썰었다. 네, 삼 년 안에 베스트셀러 작가 됐다.
베스트셀러.
영국어 교보문고에 꽂혔다. 전 세계 칠 개국어로 퍼져나갔다. 왜냐면 타이탄의 도구들 팀 페리스는 삼십 몇 개 국어로 번, 번역됐대요.
네. 음. 마, 맞아, 맞아, 맞아.
제가 그거 보고 선포했어요. 아, 오늘 제가 너무 오버했지만 제 컨셉입니다.
음. 예.
아무튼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재밌는 이야기 또 선한 영향을 끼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까지 열정맨 책 읽는 부자 아빠
네. 네. 딜라이트 서재 테드쌤입니다. 바이.
빠잉!
바이.
네.